이제 종려주의 고난주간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크라이나를 보면서 한편으로 마음이 많이 무겁고 찢어집니다. 무고한 시민들, 어린아이들, 특별히 어린아이들이 너무 많이 희생을 당합니다. 뻔히 써놓고 여기는 거기 여자들과 아이들이 있는 곳이라고 분명히 표시해놨는데도 대놓고 <laughs> 거기다가 미사일을 쏘고 있어요. 얼마나 악한 사람의 본성이 나타나는지요. 사람을 장난하듯이 죽이고 뒤로 묶어서 뒤에서 죽이고 묶어서 물에 빠져 죽이고, 여러분, 지옥이 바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으로 그거 보면서 참 사람이 얼마나 무서울까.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십자가에서 못 박힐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우리 죄가 얼마나 큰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이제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의 절정, 마지막 절정의 시간이 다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서서히 죽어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운명하셨습니다. 이것이 가상칠언, 십자가에서 가상칠언의 마지막 말씀이며 주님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정녕 예수님의 죽음이 승리의 삶의 결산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승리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결국 우리 모두 피할 수 없는 죽음을 어느 날 그 어디에선가 맞이해야 한다면 죽음을 이기는 비결을 안다는 것은 이 세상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축복이 아닐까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삶, 그리고 사망 권세를 이기는 승리의 비밀이 있었다면 그것은 확신이라는 단어 속에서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확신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승리의 삶과 죽음을 맞이하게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확신 무엇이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은 아버지의 임재를 확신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삶은 짧았지만 예수님은 날마다 날마다 그리고 순간마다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아버지와 교제 속에서 사셨습니다. 복음서를 보시면 예수님이 12살이었을 때 유대인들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 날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갑니다. 명절을 지키고 집으로 가는 도중 소년 예수님을 잃어버립니다. 가까스로 성전에서 예수님을 발견했을 때 소년 예수님의 대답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누가복음 2장 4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모르셨나이까? 여러분, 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라고 기도를 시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신실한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달리실 때에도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십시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진실로 한평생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면서 사셨습니다. 여러분, 산상수훈에 무려 아버지라는 단어를 17번 사용하시고 마지막 교훈이 베풀어졌던 다락방 강화에서는 45번이나 아버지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죄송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한평생 부르고 사신 것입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신앙생활 가운데 적당하게 믿을 때, 신앙에 감격이 없을 때, 기도할 때 아버지라고 부르면 그렇게 마음에 와 닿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성령을 깊이 체험하고 주님께서 저를 거듭나게 하셨을 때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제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확신했을 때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면 그렇게 기도할 때 저에게는 새로운 감격으로 제게 다가왔습니다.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지배하고 섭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내 아버지시다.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때마다 그때마다 제게는 감격이었습니다. 때론 지치고 힘들고 내게 낙심에 빠질 때는 내가 절망과 시련 속에 빠질 때마다 말할 수 없는 인생의 고통의 부담을 안을 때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때 제게는 새로운 희망, 새로운 감격, 새로운 능력으로 새로운 소원의 원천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정말 힘들 때는 기도도 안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무릎 꿇고 아버지만 부릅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제 예수님은 생애 마지막 순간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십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응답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에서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의 임재를 확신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지금까지 생애 발걸음마다 인도하셨던 바로 그분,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바로 그분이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실 때 예수님을 버리실까요? 마치 시편 23편 기자처럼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을 주님은 확신하셨습니다. 여러분, 천로 역정에 보면 기독교가 순례의 여정을 제일 마지막 죽음의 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죽음의 강을 건너야 하는데 강 건너기 전에 거기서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 천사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 강은 이상한 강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신뢰할수록 이 강은 낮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수록 이 강은 깊어질 것입니다. 기독교가 이제 이 강에 발을 내디딥니다. 이 강에 들어가자마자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무서운 공포가 엄습했어요. 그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허우적거리기 시작하니까 이상하게 강은 점점 더 깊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끝없는 절망 속에 빠져들어가면서 할 수 없이 기독교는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순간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사야서의 메시지가 들려옵니다. 이사야서 43장 2절의 말씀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임재를 바라보고 확신하는 그 순간 강물은 갑자기 낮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독교의 발걸음은 사뿐히 강 건너 천성의 언덕에 내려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평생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고 내 마지막 순간 죽음의 강을 담대함으로 건너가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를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 함께 하심, 이것이 우리 주님으로 하여금 그 생의 마지막 순간을 승리로 완성할게 한 비밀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확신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아버지의 약속을 확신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은 여러분 시편 31편 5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 기도를 맨 처음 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생에 말할 수 없는 역경을 겪게 됩니다. 그 절망 속에서 그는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시편 38편 5절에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내 영혼을 주께 부탁하나이다. 우리 주님은 이제 그 생애를 마치면서 생애의 마지막 순간을 지날 때 아버지의 인도를 확신하며 동일한 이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보시면 그분은 진실로 삶과 죽음을 말씀에 걸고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사탄에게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예수님은 어떤 말씀으로 시작하셨습니까? 마태복음 4장 4절의 말씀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예수님은 말씀 자체이십니다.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으로 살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의 마지막 순간 또한 시편의 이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그 말씀 그대로 말씀하십니다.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복음을 예수님 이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이 말씀을 붙들고 생의 마지막 이 죽음의 강을 건너갈 수 있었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스데반, 유대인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들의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여러분 초대교회 감독이었던 폴리갑도 순교하면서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면서 죽었습니다. 종교개혁자인 요한 후스, 마틴 루터도 그들의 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 기도를 드렸어요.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시편 말씀을 붙들고 사시다가 그리고 정말 아버지께 생의 마지막 순간에 다시 그 말씀을 떠올리며 그 말씀으로 생애를 아버지께 부탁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십시오. 말씀을 붙들고 한평의 생을 사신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119편 105절 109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시니이다. 내 생명이 위경에 있사오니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잘 흔들리는 사람, 삶의 역경과 위기만 찾아오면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그러면서도 어쩔 줄 몰라 하는 사람들을 보면 신앙의 기초가 약합니다. 말씀이 그 가슴에 없습니다. 말씀을 붙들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교회 30년 다녀도 아직도 제대로 믿음 갖지 못하는 사람, 너무나도 안타까워요. 오늘 이 시간에 그런 분 있다면 성령으로 그 가슴이 녹아지고 말씀대로 순종되지는 믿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어떻게 기도하죠? 시편 119편 133절에 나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리니, 말씀을 붙들고 살겠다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삶 자체가 확신이 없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날 젊은 청년 하나가 무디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무디 목사님, 목사님, 저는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신앙의 근본적인 확신이 없습니다. 무디 목사님은 복음의 핵심인 요한복음 5장 24절의 말씀을 읽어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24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무디 목사님, 여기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청년 형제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으십니까? 청년이 대답합니다. 믿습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은 것을 확신합니까? 글쎄요, 그건 모르겠는데요. 다시 말씀을 읽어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은 것을 확신합니까? 그때도 청년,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고 누가 약속하셨습니까? 누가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하시죠. 그런데도 못 믿어요? 글쎄요. 무디 목사님이 화가 났어요. 젊은이, 당신이 뭐야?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는 거지. 그때서야 이 청년이 정신이 번쩍 났어요. 그렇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그때서야 제대로 믿음의 확신이 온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영생을 얻었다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얻은 거 아닙니까? 맞았어, 청년. 이 청년이 나중에 무디 목사님의 후계자가 되어 시카고에 있는 무디 신학대학교 총장이 되었습니다. 무디 신학대학교 총장인 월버 채프만 목사님의 간증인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삶을 의탁하지 못할 때 우리의 삶의 기초는 빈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으로 날마다 삶 속에서 적용하며 이 말씀을 붙들고 사시다가 우리의 삶을 마치는 그날 다시 주님의 말씀을 의뢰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저와 여러분 또 내 영혼 영접하실 주님을 의지하고 내 생의 마지막을 시편에 주신 그 말씀대로 이렇게 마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주님께서 이 아버지 약속을 확신했던 동일한 확신이 우리를 향한 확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의 확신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예수님은 나의 아버지의 보호를 확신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하러 보내면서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잘 아셨습니다. 제자들이 전도할 때 그 전도의 길에 많은 핍박이 있을 것을 주님은 이미 아셨습니다. 그리고 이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 31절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시 아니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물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성도들의 인생의 여정에 맹목적으로 그리고 기계적으로 자동적으로 우리의 안전이 보호되리라는 그런 약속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때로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는 어떤 이유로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유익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그 안전장치를 거두고 고난과 시련을 허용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장에 고난이 다가오고 시련과 역경이 다가오면 여러분 반드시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모르지만 우리 생의 배후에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는 하나님만의 어떤 절대적인 뜻이 있다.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주께서 우리의 삶을 허용하실 때 반드시 고난의 한계가 있다라는 사실. 욥의 경우를 보십시오. 하나님은 욥에게 고난을 허용하시면서도 생명만은 다치지 말게 하셨습니다. 반드시 그 울타리를 치어 주셨습니다. 물론 가야 할 때가 되었으면 내 생이 다할 때 하나님은 죽음까지도 허용하십니다. 그러나 그때도 여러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 궁극적인 확신, 궁극적인 보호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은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도록, 사단이 건드리지 못하도록 그 영혼만은 보호하셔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사탄은 결코 우리의 영혼을 건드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구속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빛나는 그 영혼, 그 영혼을 순결하게 보호하셨다가 마침내 천국에 받으실 주님의 약속, 이 약속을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주님은 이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도 이 땅에서 많은 삶의 고난을 다가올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6장 45절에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우리라.
그리고 사도행전 2장 23절에 보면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다라고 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의 손이 우리의 삶을 치기도 합니다. 그 손이 우리를 아프게 만들기도 합니다. 넘어지게도 합니다. 엎어지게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의 길에 상처와 좌절을 남겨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의 손길이 나를 찾아와 향해서 찾아 들어오는 그 배후에 엄청나고 거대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아직도 나를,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어떻게 고백했을까요? 시편 37편 24절에 저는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이 말씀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주 앞에 왔을 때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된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에 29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시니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아무도 우리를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한국교회가 존경했던 목사님 중 한 분인 이성봉 목사님은 늘 두 손을 이렇게 꽉 쥐고 다니셨대요. 사람들이 목사님 어째서 그렇게 손잡고 다니세요 물으면 목사님은 나 주님 손잡고 다니지라고 했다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연약해집니까? 주의 손이 나를 붙들고 계심으로 참으로 믿는다면 왜 죄를 질까요? 주님의 손이 나를 붙들어 인도하신다면 왜 좌절하십니까? 주님의 전능하신 손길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 내 손을 잡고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지금도 변함없이 전능하신 손으로 나를, 여러분을 붙들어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손길 앞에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한평생 이 손을 붙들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 삶 다가오는 그 순간 주님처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엠마오의 길을 두 제자처럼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지 못하고 내 손을 잡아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지 못할 따름입니다. 왜 좌절하고 왜 실망하고 왜 낙심하고 있습니까? 이제 오른손을 꽉 쥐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손을 잡으시는 주님을 이 시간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손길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에 다하는 마지막 순간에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손은 연약하고 떨리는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우리 주님의 전능하신 그 손길을 느껴보십시오. 그 손에는 피가 묻어 있을 것입니다. 그 손에는 못자국이 나 있을 것입니다. 못자국 난 그 손으로 내게 말씀하시는 주님, 사랑하는 나의 아들, 딸들아, 나와 함께 가자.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 함께 할 것이며 내가 강을 건널 때 함께 할 것이라. 내 손을 잡아주시고 함께 가지고 말씀하시는 그분, 그분의 자비로운 손을 힘있게 꼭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찬양을 여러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에 헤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이여 날 도와주셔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상처, 좌절, 근심, 고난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주님 손 앞에 걱정과 고통과 괴로움을 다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의 손을 붙들어 이 시간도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능력, 그분의 권세, 그분의 사랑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를 도우리라. 웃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손을 꼭 잡고 내 나머지의 삶을 온전히 주님의 손잡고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